아,
안녕하세요.
아니, 우리 이쪽 뒤로 나왔으면 또 좋을걸.
아, 참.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그렇게도 오고 싶던 맥아더 장군님 찾아서 왔습니다.
맥아더 장군님한테 돈 맡겨놨어요? 왜 오고 싶어? <laughs>
돈 맡겨놨어요. <laughs> 아니, 어.
우리 저쪽으로 건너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북한에서는 맥아더, 맥아더 장군님을 아주 천하의 아주 악질, 나쁜 놈이야.
나쁜 놈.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어릴 때 세뇌가 얼마나 이러냐면, 여기 와서도 나쁜 놈인 줄 알거든. 그래서 오늘 맥아더 장군님 바로 알기 프로젝트.
아, 그래요?
네.
어, 프로젝트 좋네.
네. 어, 만분의 일이라고 그랬나? 천분의 일의 확률을 뚫고 대한민국 구하신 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응.
음, 그렇지.
육이오 전쟁, 육이오 전쟁 자체를 맥아더 장군이 일으킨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장군님.
아, 여기 멋있다.
한번 보려고. 야, 여기야. 깃발 걸려있는 거 봐.
어, 근데
그럼 우리나라는 이게 잘 되어 있어서.
음, 차가 자꾸 오는데 언제 건너갑니까?
음, 우리 수정이도 여기 왔었더라고요.
아, 근데 엄마가 이제 오는 거예요? 지금 처음이에요?
어, 엄마가 지금 여기 이제 온 거예요.
어, 우리 지금 갑시다. 지금 갑시다, 지금.
음, 와, 왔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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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수정이가 사진, 사진을 가져왔어요.
지금, 지금. <laughs> 어,
내가 사는 인천이 이렇게 생겼구나.
내가 사는 인천이 이렇게 생겼구나.
음,
어, 이거 가볼 데 많네, 인천도.
어, 음,
어, 고려궁지도 있고.
음. 송도는 우리가 배 타러 갔었으니까. 이거 봐, 개항장. 나 여기 이런 데 가보고 싶었어.
어, 개항장. 그래, 나도 그런 데 좋아해.
응. 그래, 일단은, 그래서 우리 수정이가 맥아더 장군님 사진을 딱 가져와서 엄마 이 사람 누군지 알아? 그래서 모르는데, 그러니까 맥아더 장군님이잖아. 그래서 아, 엄마가 배우고 올게.
<laughs> 오늘 배우러 왔습니다.
네, 네.
여기는 항상 열겠지?
맥아더 장군 나무래요, 이게.
어,
현충시설이라 정수채 너무 꺼나 여기 앉아있다.
어, 조용히 하래. 음.
우와, 캠프박. 이거 많이 보던 사진인데.
음.
이거 보자. 여긴 썼구나. 맥아더 장군. 아, 이게 맥아더 장군 나무래, 맞네.
음.
사십오 년
읽어주세요.
맥아더 장군 나무. 천구백사십오 년 미국 농무성은 맥아더 장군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장군의 기상을 닮은 시트로브 잣나무 중 미국 워싱턴 워신, 워스컨신주에 있는 높이 사십사, 직경 일 점 육삼,
워스컨신 미터의 수, 수령.
어, 수령 백오십 년 가장 크고 빼어난 나무를 맥아더 장군 나무로 지정하였다.
오백 년이 가장 크고. 아,
우리나라 산림청 임업연구원에서 팔십구 년도 후원회로부터 이 나무의 종자를 기증받아서, 아, 그 나무의 종자가 여기까지 이세가 사는 거네.
음. 어.
육이오 전쟁 당시 맥아더 장군 지휘로 전세를 역전시켜 구국의 계기가 되었던 인천 상륙작전의 의미를 널리 알리고 자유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이천삼 년 구월 십오일 오십삼 주년 인천 상륙작전 기념일을 맞아 자리에 심게 되었다. 어.
북한에서 맥아더 장군이 육이오 전쟁 일으켰다고 나오나요?
맥아더 장, 그, 저기 육이오 전쟁 나오는 그 당시, 이거 뭐지? 기록 영화, 다큐멘터리를 보면 맥아더 장군의 사진이 이렇게 나와요.
어, 어. 전쟁 기록 영화? 어.
손으로 이렇게 하는.
어, 어, 맞아, 맞아.
죽이라고.
어,
가차없이 죽이라. 어, 그, 그거 나오잖아요. 그래서 나는 정말 나쁜. 근데 이게 우리나라가 천구백오십 년도에 그냥 쭉 밀고 나, 내려왔잖아요. 육이오 때.
어.
그 삼팔선 나무로 이제 북한이 치고 나오면서 쫙 몰려서 전세에서 거의 부산까지 먹게 된 상황에서 그 중간에 후, 허리를 찔러서 삼팔선 그쪽에 인천으로 해가지고 찔렀는데, 나는 그 역사를 들으면서 사람이 얼마나 대범하면 저 만분의 일이라는 확률에 거기에 목숨을 걸지나 그 생각했거든요.
아, 아, 아. 응. 확률을. 응. 음.
그래서 이거 인천 상륙작전 그거 실행하느라고 대한민국 이제 이름 모르는 국군 용사들이 굉장히 많이 목숨을 바쳐가면서 그 비밀 보장을 했더라고요.
음.
북한에서 책을 한번 읽었던 게 있어요.
북한에서 책으로?
어, 예, 이, 어, 어.
인천 상륙작전을? 어.
근데 이게 인천 상륙작전은 이제 언니 월미도 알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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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북한 영화 월미도잖아요.
그래. 월미도 모르는 사람 없잖아.
쌌다, 맞았다, 불 붙었다, 가라앉았다. 뭐 단 세 문의 포로, 뭐 미군 무슨 한 개, 뭐, 뭐 대대?
어. 몇,
연대? 연대를 막았다나, 뭐 어쨌다나.
어,
그런 개수작을 한 영화가 있어요. 근데 그 월미도라는 그 영화에서 나오는 그때가 거기가 이제 여기 대한민국에 있는 이 월미도, 지금 놀이공산, 어, 거기서 디스코 팡팡 엄청 유명한 곳인데, 어렸을 때 그 소설책을 읽었을 때 그 인천 상륙작전에 대해서 정보를 입수한 사람이 남, 남이, 로남이, 그 북한의 공작원 여자 출신인데,
어. 그치. 인천 월미도. 어, 어. 음. 해벽을 넘어. 아, 이거 그거구나.
네.
어떻게 하면 다른 나라에 파병을 와서 이렇게 목숨 걸고 할 수 있을까?
그치. 이름도 모르고 와본 적도 없는.
어. 이 생소한.
그치.
근데 거기서 러남이란 여자가 사십오 년 이, 이전부터
응, 어,
김일성에 매혹돼가지고 항일 운동하던 여잔데, 그 여자가 전쟁이 일어나고 이게 영어를 잘해요.
어, 응, 응,
그러니까 미군의 그 굉장히 높은 무슨 미 국무장관의 통역관이 돼요. 여자가.
음, 음,
통역관이 돼가지고 최초로 이 인천 상륙작전을 알게 돼요.
어,
정보를.
어,
근데 이거 인천 상륙작전 엄청 그, 그 비밀로 하느라고 작전명도 정말 상관없는 작전명을 짰는데 북한은 그걸 자기네가 먼저 알았대요.
음,
알아서, 알아서 그래서 이제 그 인천으로 넘어오는 그, 그 미군들을 월미도를 지키던 그 해안가 포병들이 단 세문의 포로 견제했다고 얘기를 해요.
어, <laughs>
그래서 내가 진짜 위대한 나라다. 와, 북한은 되게 위대한 나라다. 어, 세문의 포로 저거를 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어,
왜냐면 기족을 쓰는 나라니까. 근데 내가 이번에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인천 상륙작전에 대해서 그 이제 역사를 들었는데 거기 세문의 포로 견딜 수 있는 데가 안 되더만.
어, 어.
먼저 여기 그냥 폭탄 다 퍼부었더만 언니.
그치. 이렇게.
어. 이, 미 해병대 장갑차네.
음.
전설적에.
여기로 올라가야 되겠네.
어, 여기 헉, 어떡해. 근데 보면서
우와.
진짜 높이 있다. 이거는 언니 진짜 이, 이거 그냥 장난으로는 못 오를 것 같은데 너무 감정의 무게가.
그치. 저희가 왔어요. <laughs> 아이고. 저긴 영상관이구나.
영상 아니고 다 휴일이래요. 오늘 월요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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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어. 야.
영수요.
근데 이게 역사를 알아야 돼.
음. 여기 월요일에 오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응.
휴일이요. 갑시다. 어, 여기 근데 굉장히 높다.
진짜 나 그 평양에 호명열사릉 있거든요.
어, 어. 거기 가는 기분이야?
어, 거기 그, 그 거기는 굉장히 계단이 낮고 이렇게 주작봉이라는 게 이렇게 우러러 봐야 되네.
야, 여기서 이거 보이는 거 봐봐. 빨리 올라와서.
아, 야, 진짜 꽃이라도 한 송이 꺾어가지고 왔어.
그치. 참배라도 해야겠네.
그러게. 전투부대 파병부.
아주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났다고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치.
와, 이게 또 오니까 느낌이 또 다르네.
응.
그냥 알고 있던 거랑.
여기에서 그 엄청난 일들이 벌어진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역사 속으로 직접 온 거예요.
맞아요. 그 목숨 걸고 지켜주신 땅에 지금 제가 오늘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행복한 일상 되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러게. 네. 아, 육이오 관련된 걸로 제일 처음에 언제 알았어요?
어.
가짜라는 거?
아니, 나 월미도를 내, 어, 딱 하나원에서 나오자마자 한 이틀인가 됐을 때 오빠가 제 손을 잡고 월미도에 놀러 가자요.
어. 어. 어.
왜냐면 우리 데이트를 못했으니까.
어, 어, 어.
근데 월미도에 놀러 가자는 말에 굉장히 거북스러웠던 바, 그러니까 느낌이 이제 안 좋았던 게 뭐냐면 월미도는 싸웠던 곳이거든요.
어.
내가 생각하기에 월미도 북한에 있는 줄 알았단 말이에요, 언니.
<laughs> 우리도 그랬잖아.
어. 근데 월미도, 어, 그 월미도가 왜 여기에 있으며 왜 거기를 굳이 놀러 가자고 할까?
그래서 빼앗긴 줄 알았잖아. 어. 어.
그래가지고 내가 오빠 북한에 월미도라는 영화가 있는데 봄이면 사가 그렇지 않아요.
어.
그 월미도가 맞대요.
어. 심지어.
그래서 내가 어? 월미도가 원래 대한민국에 있었어? 이러니까 대한민국 거래요 원래. 근데 왜 북한 애들이 거기 나와서 지키고 있다가 이제 월미도에서 교전이 일어나고 결국에는 이제 인천상륙작전이 그쪽으로 됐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근데 내가 아니 근데 거기를 왜 놀러 가? 이러니까 거기가 요즘에 청춘 남녀들의 데이트 코스 굉장히 핫한 곳이래요. 인천 하면 알아주는. 거기 가면 디스코 팡팡 무조건 타야 되며. 그래서 내가 도대체 월미도 그때 북한이 얘기하기로 그 월미도 마지막에 영옥이가 이렇게 전선줄 잡고 죽잖아요.
어, 그래.
어.
그래서 아예 다 폭삭 망해가지고
어, 어, 그거 다, 다 망해서 거기 월미도 그냥, 어, 어, 사라졌어.
사라졌잖아.
느낌에. 사라졌는데 그 사라진 땅에 도대체 뭐가 남았을까라고 갔는데 거기 가니까 장난 아닌 거야.
<laughs> 데이트하느라 난리야.
여자들이 막 짧은 치마 입고 막 그러니까 나는 그걸 보면서 아, 세상이 이렇게도 변하는구나.
음.
여기서 분명 오십 년 전에 전쟁하고 폭 쏘고 난리 났던 곳인데 야, 여기에 이 사람들이 이렇게 놀고 있구나를 아, 나 그때 보면서 굉장히 그때 막 정, 어, 막 정체성 혼란도 오고 <laughs> 나는 누구 여긴 어디 막 하면서 굉장히 그, 그 혼란스러웠던 기억이 나요.
전쟁이 났었네. 음. 충격받아서. 음, 그치. 월미도 하면 북한 주민들 다 아는데.
응. 응. 어.
어, 여기 너무 멋있다. 인천이잖아, 인천.
인천 이렇게 아름다운
아니, 인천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갑시다.
갑시다.
여기 또 와가지고 이렇게 한번 바라보고 갑니다.
어, 오늘도 대한민국 자유수호의 탑에 와서 대한민국 자유가 어떻게 지켜졌는지 예, 오늘 또 한번 피부로 예, 느끼고 갑니다.
음.
우리 형님들 그 자유수호해 주신 이 땅을 또 이렇게 엄청 내가 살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멋지게 가꿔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지금까지 토끼토끼 한수애였습니다.
갑시다.